안녕하십니까, 주식불여우입니다. 자, 오늘은 공매도와의 전쟁을 시작한 박셀바이오입니다. 자, 박셀바이오 이 한 달간 이렇게 공매도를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자, 2월 14일 뭐 4,516주 누적 공매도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지금 쭉쭉쭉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래서 2월 25일까지 해서 20만 주. 그래서 2월 25일부터 보시면 쭉 해서 다시 재차 이렇게 보시면 3월 4일부터, 그죠? 3월 4일부터 공격적으로 늘기 시작합니다. 36만 주, 52만 주까지 불과 한 달 사이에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5천 주가 5만 주도 아닌 50만 주, 100배가 넘는 누적 공매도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박셀바이오에게 무슨 일이 왜 이렇게 공매도가 늘을까? 지금 뭐 아시다시피 바이오 전체적으로 보면 HLB 같은 경우는 지금 누적 공매도를 100만 주가 넘습니다. 그래서 계속된 공매도와의 전쟁을 선포하는데 이 박셀바이오가 이 공매도가 계속 늘어나는데 지금 최근에 어떤 모습을 보냐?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차트 보면 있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정말 5,000원짜리가 30만 가까이 가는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인 이후에 정말 쭉 계속 내렸습니다. 그죠? 쭉 내리다가, 자, 여기서 다시 공매도가 부활하면서, 자, 공매도가 작년 5월달 부활했지만 잠잠하다 여기서 늘어나기 시작을 했거든요, 박셀바이오가. 근데 공매도가 보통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보통 이렇게 내려가는 게 정상입니다. 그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얘 어떻게 했다? 지금 올라가. 왜? 이만큼 이게 일봉이 아니고 월봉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월, 9개월째 내리다 보니까 이제 반등이 들어오는 거예요. 하면 지금 뭐다? 이 공매도와 전쟁을 시작해. 공매도가 이기느냐 아니면 매수세가 이기느냐, 이 싸움에 따라서 폭발성이 엄청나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 시점이 뭐다? 바로 박셀바이오라는 거죠. 박셀바이오 오늘 기사 보면 12.46% 급등, 코스닥 150 지수 구성 종목 중 상승률 선두, 코스닥 150 지수 가장 중에서 가장 강한 상승을 보이다. 공매도 이렇게 누적되고 있는데 박셀바이오 기사를 보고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Y바이오로직스와 고형암 CART 치료제를 공동 특허 출원했다. 자, 일부 내용을 4월 8일 열리는 미국 국제암학회 3대 메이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표할 예정에 있다. 그리고 지난해 11월 양해각서를 체결하는 이후 도출된 첫 공동연구. 자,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이 CAR-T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표적 항원이 비교적 단순한 혈액암을 대상으로 한 제품만이 허가받아 시판되고 있다. 자, 재료의 연속성으로 봤을 때는 뭐다? 4월 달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 재료다. 자, 그리고 내용들을 쭉 보니까, 자, 박셀바 23% 외 급등의 재무상태, 자, 임상 2% 연구 2세대 NK세포 치료제 적용, 미 기업과 차세대 항암 면역세포 치료제 개발. 주가는 계속 내리고 있었지만 이 박셀바이오 나름 준비는 계속하고 있고 기사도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우리 2019년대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2019년대 HLB가 이 공매도와 전쟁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당시 주가 급락을 보시면 뭐 FDA 미팅 실패설, 실패도 했었고, 그죠? 그 다음에 메릴린치 매물 쏟아지며 대주 지분 매각설과 신약개발 연구원 전원 도피설 등등, 자, 악재가 연이어 터지면서 그때 정말 기사부터 시작해서 HLB는 곧 상장 폐지될 것이다. 자, HLB가 파이프라인을 가진 게 몇 개입니까? 정말 몇십 개가 되는 파이프라인에서 한 개 실패했다고 완전 회사 공중분해시킬 것처럼 정말 완전 난리가 났었죠. 그래서 회사에서 루머를 일축하는데 대응을 나섰지만 역부족이 됐고, 모든 루머에 대해서 적극 해명하고 대응을 할 것이다 이렇게 계속했지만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 6만 원했던 주가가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1,000원까지 떨어졌어요. HLB인데, 그죠? HLB, 대한민국에서 보면 가장 많은 파이프라인이 보유한 회사가 HLB입니다. 그런 HLB가 이 당시에 7만원대에서 9,000원까지 떨어지면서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파이프라인을 보유하는 이 HLB 이만큼 떨어졌어요. 이게 뭐였다 이유가 공매도였어요. 공매도 때문에 얘가 7만원대에 있다가 이 9,000원까지 떨어진 거죠. 근데 그 다음에 호재성 재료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이 공매도 물량들이 뭐다? 숏 커버링 들어오면서 9만원대까지, 자, 무려 1000%의 놀라운 상승을 본 게 HLB. 그만큼 이 공매도 숏 커버링은 초급등의 정말 중요한 열쇠라는 거. 자, HLB10 임상 3상. 자, 제가 호재가 나왔다. 이제 임상 3상이 성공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큰 폭으로 뛰자 공매도 투자자 대규모 손실. 자, 리보세라닙 임상 성공 소식 상한가를 치솟고 공매도 숏 커버링이 유입되면서 주가가 열흘 새 2배, 그 다음에 1000%까지 상승을 했다는 거죠. 여기서 공매도란 것은 향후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의 주식을 빌려서 매도하는데 실제로 주가가 하락하면서 싼 값에 사들여 빌린 주식을 갚으면서 차익을 얻는 매수와 반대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10,000원에 샀다 8,000원, 2,000원 이렇게 수익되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전형적인 방법 중에 하나죠. 개인들에게 상당히 기관과 외국인에 비해서 솔직히 싸움부터 질 수밖에 없어요. 자금부터. 근데 이렇게 공매도가 숏 커버링 나오면 초급등이 나온다는 거죠. 자, 가격 추세를 보면 이 공매도들이 언제부터 들어오기 시작하면 3만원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3만원대 들어와서 계속 꾸준히 해서 20만 주까지 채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가가 안 빠져. 그러면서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3만원대에서 여기 보시면 4만원, 5만원, 5만원대 올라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제2차 공매도가 투입되기 시작해요. 지금부터 엄청난 싸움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박셀바이오 차트를 보면 이렇거든요. 제가 2월 4일부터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이 공매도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그죠? 가격대가 지금 이 35,000원대 여기서 시작해서 이제 처음에는 성공하는 듯 했죠. 35,000. 근데 이놈이 여기서 하다가 어디까지 지금 올라갔다? 자, 52,000. 여기서 얘들 다급하니까 지금 2차로 공매도를 투입하면서 다시 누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앞서 HLB도 보셨죠? 이 숏 커버링이 들어오면서 얘들 손실 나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주가가 이렇게 초급등을 해. 빠른 속도로 10만 원까지 빠른 속도로 갑니다. 그 마지노선이 얼마다? 제가 보는 그 마지노선은 56,000원이 됩니다. 이 56,000원을 돌파를 한다? 이 공매도 애들 긴장하기 시작하면서 이탈자가 숏 커버링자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 56,000원을 넘어서는 그때부터 이 박셀바이오는 초급등세로 올라갈 수 있다. 왜? 공매도의 숏 커버링 때문에 초급등이 나올 수 있다. 자, 이런 관점, 좀 색다른 관점이겠지만 한번 보시면 단기적으로 큰 수익 얻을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닌가. 자, 박셀바이오 언제 56,000원 안착 여부, 돌파 여부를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박셀바이오 공매도 관련해서 좀 얘기를 달아봤어요. 박셀바이오가 정말 주가가 너무 많이 내린 상태에서 공매도 들어왔는데 이 공매도가 숏 커버링 들어오면 정말 초급등 나올 수 있으니까 방송 보시고 56,000원대 돌파를 하는 흐름 꼭 체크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박셀 관련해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